안녕하세요. 브리즈코리아 본사입니다. 오늘은 도어 작업 진행 중인데요. 브리즈 코리아는 국산 프리미엄 필름을 사용해서 스크래치와 생활 기스, 문콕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구간을 집중적으로 보호합니다. 도어 패널은 단순히 붙이는 게 아니라 엣지, 몰딩, 라인을 따라 텐션을 정확하게 잡아주는 게 핵심인데요. 이게 제대로 안 되면 들뜸이 생기고 장기적으로는 필름의 문제로 이어집니다. 저희는 타 업체와 가장 크게 차이나는 부분이 마감입니다. 도어 하단, 캐릭터 라인, 손잡이 주변처럼 작업 난도가 높은 구간을 정교하게 수축 정렬해서 원래 출고 상태보다 더 깔끔하게 완성합니다. 양쪽 도어만 봐도 시공자의 실력 차이가 확 드러나는 구간이죠. 브리즈 코리아는 보이지 않는 디테일까지 챙겨서 차량의 보호력과 외관 퀄리티 모두 확실히 끌어올립니다. 브리즈 코리아의 PPF, 깔끔한 마감이 왜 중요한지 보여드리는 장면입니다.